안녕하세요. 캠벨 생명과학 시판 생물공부 함께하고 있는 이정미입니다. 자, 지난 십팔 강까지요. 자, 디엔에이 복제부터 시작을 해서 디엔에이 전사, 또 전사 조절 과정까지 우리 굉장히 복잡한 얘기들을 진행을 했는데요. 제가 수업하는 중간중간 말씀드렸던 것 중에서 어, 이 부분에 대한 연구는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라는 얘기를 많이 드렸을 겁니다. 자, 세포에서 수행되는 기능 중에 가장 중요한 기능이 단백질을 합성하는 기능이고, 이 단백질 합성에 따라서 뭐 우리 관심 있어 하는 여러 가지 질병들과 사실은 관련들이 많기, 많기 때문에 생물학에서 사실은 의학과 관련되어 있는 분야가 상당히 발전이 빠른 편이거든요. 그런 분야를 여러분들 지금 공부를 하고 계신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는 생명공학 파트에서 많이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이제 앞에 배웠던 내용들을 기반으로 디엔에이 기술이 어떻게 적용되게 되는지 한번 훑어보시겠습니다. 자, 디엔에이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학습에 활용을 한다라고 할 때 가장 사실 우리가 관심 있는 건 어, 내가 가지고 있는 디엔에이는 염기 서열이 어떻지? 라는 거에 대해서 가장 궁금해 하실 텐데요. 뭐 과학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디엔에이, 우리 사람이 가지고 있는 디엔에이가 염기 서열이 어떤지에 대해서 연구하는 과정이 가장 많이 발달되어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이 디엔에이 염기 서열을 결정할 때 우리가 사용하는 방법은 핵산 혼성화법이라고 해서, 이 혼성화라고 하는 것이 hybridization, 다른 것들끼리 붙이는 걸 이제 하이브리드 시킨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왜 전기차 하이브리드, 이게 기름 쓰는 거랑 전기 쓰는 거랑 같이 접목이 되는 거니까. 그랬을 때 핵산을 하이브리드 시킨다라고 하는 것은 기존에 있는 디엔에이에 상보적으로 핵산이 결합한다는 특성을 활용을 해서 다른 핵산을 붙여가지고 상보적으로 결합시켜서 서열을 알아내는 방법, 요걸 우리는 이제 핵산, 핵산 혼성화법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걸 토대로 해서 우리가 이제 공학에 쓴다거나 내지는 의학에 쓰기 위해서 유전적인 기술을 어, 조작하는, 유전적인 기술을 써서 유전자를 조작하는 기술을 우리는 유전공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디엔에이 염기 서열에 우리는 관심이 제일 크기 때문에 염기 서열을 결정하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어요. 자, 그 중에서 제일 우리에게 많이 알려져 있는 방법, 생거라는 사람이 요거를 노벨상 받았는데 디데옥시리보뉴클레오타이드라고, 이게, 이게 디데옥시리보뉴클레오타이드는 재료고요. 재료고요. 자, 이걸 가지고 사슬을 종결시켜서 염기 서열을 결정하는 방법, 뭔가 이름이 되게 길죠. 그쵸? 자, 요 방법을 이용한 것이 이제 가장 많이 알려져 있고요. 뭐 비슷한 방법에 의한 것이 이제 합성에 의해서 디엔에이를 아예 만들어서 서열을 분석하는 방법도 이제 우리가 현재 알고 있는 방법이고, 근데 이제 마지막에 나와 있는 차세대 염기 서열 결정 기술은 이게 뭔가 생물학적인 기술을 사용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 방법이 좀 더 나은 것 같아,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아. 기준 중에 하나가 훨씬 더 간단하다, 내지는 훨씬 더 빠른 시간 내에 해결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기준인 건데요. 이 마지막 방법을 이용을 하게 되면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디엔에이 염기 서열을 분석할 수 있기 때문에 최근에서 각광받고 있는 기술로 보시면 되세요. 근데 가장 원시적인 방법이 이쪽이었거든요. 디데옥시. 자, 그러면 이 방법이 어떤 원리인 건지 그림이 조금 자잘하고 이해가 좀 어려울 수 있지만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가 지금 파악하고 싶은 디엔에이 주형 가닥이 있고요. 자, 우리가 이제 디데옥시법을 사용을 하려면 필요한 재료가 크게 네 종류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 주형 디엔에이 가닥 있으셔야 되고, 자, 디엔에이 복제 과정을 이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디엔에이 복제를 하려면 primer가 필요하기 때문에 primase가 primer를 만들어줬어야 했었죠. 자, 우리가 디데옥시 종결법을 쓸 때 한 가지 알아야 되는 정보, 삼 프라임 말단부에 한 세네 개 정도의 베, base pair쌍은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일, 조금은 알고 있는 그 디엔에이 알고 있는 부분을 이용을 해서 사실 우리가 인공적으로 디엔에이를 만드는 기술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 우리가 세포에서 디엔에이 polymerase는 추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시험관 내부 환경을 디엔에이 polymerase를 할 수 있는 환경으로 만들어 준다라고 하면 디엔에이를 새로운 디엔에이를 우리 인공적으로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인공적으로 만든 primer를 준비합니다. 그러니까 이쪽 삼 프라임 말단부랑 상보적으로 붙을 수 있는 염기서열 한 네 개, 다섯 개 엮여 있는 거. 그 primer 준비하고, primer 있었으면 당연히 디엔에이 복제하려면은 디엔에이 중합효소 필요하겠죠. polymerase 준비하고, 그래서 일단 primer랑 디엔에이 중합효소 한 세트, 그 다음에 디엔에이를 만들 거기 때문에 디엔에이를 만드는 뉴클레오타이드가 있어야 될 텐데 그 뉴클레오타이드를 두 종류를 준비하셔야 돼요. 이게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데, 일단은 deoxyribonucleotide 우리가 알고 있는 거, 디엔에이 만드는 재료. 그런데 오른쪽에 보시면 dideoxy nucleo 어, deoxyribonucleotide라고 해서 여기는 지금 보시게 되면 dideoxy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원래 그 뉴클레오타이드의 경우에요. 원래 뉴클레오타이드 디엔에이 만드는 거는 우리가 deoxynucleotide라고 했던 게 어, ribose는 여기가 오에이치가 있었고 여기는 원래 오에이치 있는 거고 여기 이제 디엔에이의 재료가 될 때에는 인산기 세 개를 붙이고 있는 거니까 요렇게 인산 세 개 붙이고 여기에 이제 염기가 뭐가 들어오냐에 따라서 뭐 아데닌, 이닌, 구아닌이 했던 거잖아. 그쵸? 그런데 이게 디엔에이의 재료가 된다라고 하면 deoxyribose라고 하면 요 ribose 상태에서 요 부분이 지금 산소가 빠져나가고 수소만 있었을 때 요걸 이제 deoxyribose라고 했던 거잖아요. 그쵸? 자, 그런데 dideoxy 방법을 쓸 때는 뭘 쓰시는 거냐면 여기에 준비되는 염기들 에이지티씨, 일단 염기는 똑같은데요. 오탄당이 가지고 있는 삼 번 탄소의 오에이치가 없어집니다. 여기에 산소도 빼버린 거. 그래서 ribose 상태에서 이 번 탄소의 산소를 뺀 거, 뺀 거는 deoxyribose. 그런데 한 개 더 뺀 거는 dideoxyribose. 두 개 뺐다는 거죠. 그쵸? 그럼 요걸로 이루어져 있는 에이지티씨 뉴클레오타이드 네 개, 요거 한 세트, 정상적인 deoxyribose 한 세트, primer하고 polymerase 넣고 주형가닥 넣고 이렇게 되면 dideoxy 종결법을 하기 위한 준비는 끝나는 겁니다. 자, 그럼 이걸 왜 넣는지가 중요하겠죠. 그쵸? 자, 이걸 넣는 이유는 뉴클레오타이드가 만들어진다라고 할 때 DNA polymerase가 수행하는 작업은 기존에 있는 폴리머가 있어서 기존에 있는 뭐 디엔에이가 됐건 알엔에이가 됐건 이게 지금 이제 오 프라임 말단부라고 하면 말단부에 있는 뉴클레오타이드는 인산기 세 개 붙이고 있는 거니까 일 번 탄소에 이제 뉴클레오타이드를 뭐 구아닌을 붙이고 있었다. 자, 그럼 삼 번 탄소에 오에이치가 있다면 여기 있는 오에이치하고 다음번 뉴클레오타이드의 인산 사이에서 탈수축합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요 사이에서 산소를 매개로 한 결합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였죠. 그쵸? 요런 식으로 다음번 뉴클레오티드의 첨가가 이루어지는 거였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있는 뉴클레오타이드가, 뉴클레오타이드가 이 부분이 오에이치가 없고 수소가 있다라고 하면 다음번에 새로운 뉴클레오타이드가 온다고 하더라도 결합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새로운 DNA 합성은 여기에서 끝나버리는 겁니다. 요걸 이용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dideoxyribose nucleo는 또 하나 중요한 거, 그냥 넣으시면 안 되고 형광물질 처리를 하셔야 되는데 각각의 염기에 대해서 다른 형광물질 처리를 해주셔야 되세요. 자, 그래서 요 재료를 몽땅 다 시험관에 집어넣는 겁니다. 자, 그럼 시험관에 집어넣으면 얘들이 허물렁허물렁 움직이다가 주형 가닥에 프라이머가 부착이 되면 그 프라이머에 아래, 어, DNA 중합효소가 붙어서 새로운 DNA 가닥을 만들 건데 DNA 가닥을 만들다가 지금 네 번째까지가 프라이머고 다섯 번째 염기가 구아닌이거든요. 그럼 구아닌의 짝꿍 염기는 시토신이겠죠. 그래서 polymerase가 시토신을 데리고 왔어요. 근데 하필이면 운 나쁘게 요 녀석을 데려온 거죠. 그러면 여기에 시토신 붙고 난 다음에 그 다음은 DNA 못 만들어. 그럼 여기서 끝날 거예요. 그쵸? 다른 이게 지금 주형 가닥을 중심으로 해서 polymerase가 한 번만 작동하는 게 아닐 테니까 다음번 작동할 때에는 프라이머에 polymerase가 붙었어요. 구아닌 짝꿍으로 시토신 붙였어요. 어, 이거 정상적인 거 붙였어요. 그럼 시토신 그 다음에는 그 다음 염기가 올 텐데 그 다음 염기는 구아닌이 올 건데 어, 또 하필이면 여기 dideoxy가 왔어. 그럼 여기에서 사슬 종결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주형을 중심으로 해서 polymerase가 새로운 디엔에이를 만들 때 마지막에 dideoxy 염기가 오면 종결이 끝나 어, 복제가 끝나버리는 겁니다. 요 작업이 엄청 엄청 많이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지금 진행된 지, 복제가 진행된 지 얼마 안 된 거는 DNA 길이가 짧을 거고요. DNA 복제가 많이 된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아, 여태까지 잘 버텼는데 마지막에 dideoxy가 와버렸어. 이렇게 되면은 상당히 긴 DNA 가닥에 마지막에 형광물질이 붙어 있겠죠. 지금 요게 한 시험관에 들어있다라고 하면 이 각종 형광물질을 가지고 있는 길이가 저마다 다른 새로운 디엔에이가 막 섞여 있는 겁니다. 이거 이따가 저랑 뒤쪽 가셔가지고 그 전기영동 얘기하실 건데 지금 이게 비슷한 방식이거든요. 지금 막 섞여 있는 디엔에이를 여기 지금 밀도를 가지고 있는 column 안쪽에다가 붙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